안녕하세요.
웃짜 채널의 임미숙이고요.
김피디입니다.
어떻게 지냈나?
저는 뭐 항상 똑같이 유튜브 편집하고.
열심히 또 이렇게 사연 같은 거 걸르고, 아우, 정말 젊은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참 아름답고, 사연들 많이 많이 지금 보내주시고 있거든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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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사연들 또 어떤지 궁금하고 저희는 성실히 답해드릴게요.
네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엄마한테!
아빠한테 부부간에
친구한테! 말 못한 비밀이 있다? 그래서 준비한
고품격 고민 상담 토크쇼 말해봐요.
뭐든 말해봐유! 자, 첫 번째 사연, 임미숙 씨. 어떤 사연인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제목이 첫사랑에게 17년 만에 연락이 왔어요. 올해 30인 남자입니다. 20대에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학창시절 친구들과는 연락이 끊겼었어요. 이제 자리 잡고 나니 친했던 친구들이 궁금해져 인스타로 검색하던 중 무려 15년 전 중학교 2학년 시절 첫사랑 인스타를 보게 되었어요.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중학교 졸업 이후로는 연락한 적도 없어 기억 못하겠지 하다가 그냥 한번 팔로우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몇 시간 후에 맞팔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3일 정도 지난 오늘 갑자기 DM으로 잘 지내나며 먼저 안부를 묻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그 시절이 생각나서 저도 엄청 반갑게 인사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 친구가 예전에 저를 엄청 좋아했었다. 너가 고백을 안 해줘서 속상했었다. 등등 예전 얘기를 먼저 꺼내더라고요. 그 친구는 당연히 기억을 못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 입장에서는 신기하고 고마웠어요. 그리고 조만간 맥주 한잔하자며 만날 날짜를 잡고 번호 교환을 했는데 카카오 프로필에 인스타에는 없었던 남자친구의 흔적들이 있네요. 사실 남자친구가 있는 상황이라면 만나는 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재 남자친구라면 여자친구가 첫사랑을 만나러 나가는 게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거든요. 당연히 그냥 중학교 동창을 보러 간다고 하겠지만요. 이 친구는 무슨 마음으로 저에게 그런 말들을 하고 만나는 걸 흔쾌히 수락했을까요? 그저 옛 추억 속의 친구 정도일까요? 심리가 궁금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왜 첫사랑 하면은 우리 김 PD가 이제 30이 다 돼갔죠?
그쵸. 이제 1년 남았죠?
첫사랑이, 그렇죠? 첫사랑 있죠?
있죠, 있죠. 마음속의 저장. 항상 첫사랑은.
첫사랑이라는 건 정말 설레임, <clears throat> 떨림, 향수, 기억, 추억, 눈물, 두근거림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보니까 자기 여자친구가 허락을 해준 거잖아요.
네?
아닌가?
또 산만하게.
<laughs> 그러니까 아니 여기 아, 첫사랑.
그쵸, 그쵸.
첫사랑은 평생 가는 거거든. 잊을 수가 없어요.
맞아.
우리 김PD 첫사랑 있잖아?
처음 만나고 막 두근거렸던 게 첫사랑이 아닌 것 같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좋았던 느낌을 가진 사람이 첫사랑이다?
내가 정말 아프고 더 힘들고 너무나 그 사람이 제일 생각이 남는, 너희가 너무 사랑했던 게 첫사랑이 아니었을까.
아팠던 건 첫사랑이다? 그렇죠. 중학교 때 첫사랑, 그거는 그냥 아이들의 호기심의 사랑인 거고, 성인이 돼서 그렇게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게 정말 첫사랑인데, 이렇게 이게 심리가 만나자고 연락이 왔다는 거는 어떤 심리냐고 지금 물어보는데, 첫사랑은 늘 만나고 싶어.
그쵸, 그쵸. 네.
저 엄마도 지금 이제 뭐 60 다 가까이 오지만 첫사랑이 늘 어느 날 문득문득 떠올라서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은 있지만, 뭐 사랑이 다시 연결돼서 만나자는 건 아니거든. 궁금하고 어떨까 하는 호기심에서, 그리고 그 그리움을 다시 꺼내보고 싶어서 만나자는 거지, 진짜 다른 어떤 심리가 나는 있죠 않다고 생각해.
그쵸.
김 PD는.
그러면은 임미숙 씨는 뭐 첫사랑을 다시 만나는 게 좋은가? 아니면 안 만나는 게 좋은가?
근데 나는 했을 때 나는 안 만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첫사랑을 딱 생각을 했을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우리가.
왜냐면은 두고두고 내가 꺼내볼 수가 있는데, 내 주위 친구들 보니까 우연하게 첫사랑을 만났는데 너무 변해 있는 거야. 아, 만나고 나니까 괜히 그 추억에 그냥 사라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저는 반대로 또 만나봤어요.
짧았잖아요, 기간이. 우리는 한 40년 뒤에 만났으니까.
그렇죠. 그렇긴 했는데, 근데 그래도 내가 느낀 점은 그냥 첫사랑은 가슴에 묻어두는 게 향수고 추억이다. 다시 만나니까 결국은 진짜
똑같아. 좋아. 첫사랑하면 이 심리가 다시 뭐 사랑해보자 그런 심리는 아니고, 그 아름다움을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그 마음 때문에 나는 만나자고 하는 것 같아.
네네. 같은 이제 비슷한 나이다 보니까 이 남성분은 되게 지금 뭔가 외롭고 어디 가서 누구를 좀 만나기도 요즘 되게 많이 힘들잖아요. 나이가 점점 들수록. 이런 향수 속에서 그런 만남을 한번 다시 오랜만에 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서 그냥 접근했던 것 같아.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첫사랑을 더 그리워한다? 내가 김학래 씨 보니까 날 만나면서도 첫사랑 그리워하더만은.
그니까요. 왜 그래?
남자가 더 그래, 그게. 여자들은 안 그래. 그래도 여자들은 헤어지면은 마음속에만 두고 싶어해. 근데 남자들은 꼭 만나고 싶어 하는 거야.
맞아. 그래서 다 말아먹은 적이 있어요. 뭐 일이 있었어요. 추억으로 묻어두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임미숙 씨 조언 한번 들어가 주세요.
하여간 이런 사연은 참 아름다운 사연이에요. 첫사랑에 대한 마음, 그런 건 누구에게나 어느 누구에게나 다 있어서 겨울에 눈이 탁 오면은 떨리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첫사랑 얘기를 보내주셨는데, 첫사랑일 뿐인 것 같아. 그냥 만날 필요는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마음의 두근거림을 간직하는 게 난 더 좋다. 김 PD 한번 들어가십시오.
일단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른다고 생각해요. 저는 일단 한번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첫사랑을 다시 만났을 때 너무 그 부푼 기대감 이런 거 갖고 설레임 갖고 나가지 말고 정말 그냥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그 상대방을 그리고 알아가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내 마음이 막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어떻게든 이런 거면 여자 도망가.
김 PD는 다시 만나는 게 좋고 나는 그냥 추억으로.
아니 다시 만나는 게 왜 이렇게 오늘 집중이 안 되시지?
왜요?
임미숙 씨가.
<laughs> 만나라며.
아니 부푼 기대감을 빼고 만나도 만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만나라고 그러는 거 아니냐고.
아니 그니까.
<laughs>
아무튼 그 첫사랑을 만날 때는 너무 부푼 기대감보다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간다. 너무 본인만의 지금 착각이 심해. 캄 다운. 제 의견이 여기까지예요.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봐라.
조언은. 임미숙 씨는 아니잖아요.
그럼 오히려 좋았던 감정 같은 것들이 더 없어질 수나 있으니까. 그리고 살면서 우리가 사는 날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꺼내보는 것도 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난 안 만났으면 하는, 그냥 좋은 추억으로 남겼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심리가 궁금하다고 했는데 그냥 그 친구도 진짜 그냥 궁금해할 수도 있는 단순한 심리인 것 같아요.
궁금한 거야.
기대감보다는 편한 친구처럼 만나면 그렇게 만나고 아니면 아예 그냥 끊어라 이거 아니에요.
아니, 나도 김 PD가 만나라니까 나도 만나면 또 좋아질 것 같아. 좋아지면 또 결혼도 할 수 있어. 그럼 어쩌라고. 뭐 오늘 왔다 갔다 해.
그니까.
왜냐면 어떤 게 좋다 나쁘다가 없으니까 이런 말을 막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 근데 이런 사연이 참 좋은 게 다시 어느 누구에게도 첫사랑이 다 있는데 그런 첫사랑의 감정을 끄집어내서 우리가 다시 이 에너지를 이렇게 생각하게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은 사연이네요. 이 사연이.
네.
너무 고마워요. 이런 사연 보내주셔서.
아무튼 우리 아름다운 첫사랑을 위해서
네. 첫사랑을 경험했다는 게 중요해. 첫사랑이 없는 사람도 있어.
그럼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나 박수를 또 한번 보내주고 싶네요.
하트로, 첫사랑이니까 하트로 파이팅!
고마워요. 하트로. 네.
자, 임미숙 씨, 이번 사연은 또 어떤 사연일지 한번 보여주세요.
좋아하지 않는 여자가 저에게 호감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저는 20대 후반 남성입니다. 전혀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고 아무 호감, 관심도 없는 여자분이 제 주변을 맴돌고 있어요. 사실 그동안 여러 일들이 있었고 그분이 너무 들이대셔서 불쾌한 기억도 있어요. 저의 입장은 아랑곳 않고 본인의 감정에만 충실하게 행동하셨거든요. 그런데 전 상대방 배려하지 않는 사람은 딱 질색입니다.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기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고 계속 호감이 있다는 티를 내세요. 이젠 시선도 마주치고 싶지 않은데 사람 대 사람으로는 존중해드리고 예절은 지켜야겠지만 저는 이분에게 개인적인 관심과 호감이 전혀 없어요. 계속 무관심, 무반응으로 대하면 될까요? 이럴 때에는 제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막 스토킹처럼 싫은데냐.
아이고.
근데 더 막 가까이 가잖아. 더 싫어지는 거 있어, 진짜. 근데 이걸 이제 대처하는 방법을 얘기한 거야.
맞아요. 저는 오히려 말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 싫다, 이렇게?
아니요, 그렇게 말을 굳이 직설적으로 하기보다는 나는 지금 이래 이래서 관심이 없다.
응? 음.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만약에 그러니까 나를 좋아한다면 나한테 안 그랬으면 좋겠다.
음.
솔직한 팩트가 필요하다 생각해요.
근데 이 남자분이 굉장히 마음이 따뜻하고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보니까. 어떤 사람 같으면 야, 너 뭐야? 그러고 할 텐데 굉장히 예의도 있고, 아, 저 사람이 혹시 상처를 받으면 어떨까 이런 것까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연을 보내주신 거거든요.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맞아. 네네.
그래서 난 굉장히 참 이쁘다, 이런 마음이 예의도 있고 이러니까 좋아하지. 너무 이렇게 좋아하게 생겼네. 어떻게 해. <laughs> 그 사람이 상처받는 거에서 인생이 걔가 잘못된다면 나는 그것도 걱정이 되니까 잠깐 어디를 좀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돈이 어디서요?
어디를 또 딴 동네를 잠깐 <laughs> 어디 갔다 오든가.
아니, 내 직장에서 어떻게 바꿔.
아, 진짜 바꾸면 어떻게 하냐 이거를.
그 본인이 좋아하는 입장이라면 상대방이 어떻게 얘기해주면 좀 좋을 것 같으세요?
근데 나는 좋아하면 나 같으면은 가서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좋으면 말을 못해 여자들 솔직히. 근데 요즘은 안 그런가 보지? 막 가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요즘에 여자가 먼저 번호따고 그래요.
오, 우리는 좋아하면은 누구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해야지.
그럼요.
이렇게 겉는지를 이렇게 보고 그러지. 우리 김학래 씨가 나를 좋아할 때 얼굴 눈을 제대로 못 보고 날 피해 다녔다니까. 우린 그렇게 좋아했단 말이에요.
아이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표현을 가서 이렇게
많이 하죠. 요즘에는 오히려 더 여성들이 좀 표현을 많이 하고.
아, 우리 김 PD는 누가 여자가 그렇게 한 적 있어? 좋아가지고.
어렸을 때 많았죠.
아, 불쌍해라. 요즘에 없었구나.
요즘에 없어요. 요즘에도 여자친구도 없고 봄이잖아요, 곧.
불쌍하다. 아유, 아유, 외로워? 아,
곧 봄이다 보니까 꼭 이번에는 벚꽃을, 20대 마지막 벚꽃 엔딩을 여자친구와 함께 좀 보내고 싶네요.
벚꽃 흩날리는.
그만하세요, 어머니.
네, 어떻게.
미씨, 아무튼 근데 좋아하는 입장도 이해가 가고 사연 보내주신 이 남성분의 입장도 되게 이해가 가요. 임미숙 씨는 어떻게 마지막으로 하면 좋을지 조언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분은 무관심으로 가느냐? 정말 내가 아주 이 여자가 아주 정말 보기도 싫다. 아유, 저 사람만 생각하면 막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싫다. 그렇지만 않다면은 한번 그냥 일단 만나서 얘기 좀 해봐. 그 사람도 겉만 보는 거고 대화를 안 해봤기 때문에 몰라. 근데 대화해보면 또 싫어할지도 몰라.
그쵸.
뭐요?
그럴 수도 있어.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아, 저를 왜 좋아하세요? 막 이래봐. 이상하게 <laughs> 볼지도 몰라. 그러니까 일단은 대화를 해보면 그때 그 마음을 서로 알게 되고 내가 정말 싫어하는구나, 뭐 좋아하는구나가 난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일단 만나라.
만나서 좀 표현을 해라. 말을 하는 게 낫다라는 거죠.
싫다 좋던 싫다 좋던 일단 말을 해봐. 이렇게 하면은 여자들도 싫다 그러는데 계속 들이대는 사람이 없어. 자존심 상하게 뭐 계속 그러겠어? 못해.
왜요? 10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김학래요, 나.
그래요? 근데 있긴 있더라고요. 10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을 때 교회를 원래는 잘 안 갔잖아요, 저도.
안 갔죠.
근데 그 사람 때문에 교회를 나가게 됐어.
아, 오죽하면은 만나고 싶어서.
내가 오죽하면 내가 그렇게 불량인데 아주 내가 하나님한테 맨날 기도를 했습니다.
만나고 싶어서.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정말 신기한 게 있어요.
네.
이건 간증은 또 아니에요. 만남은 성사를 시켜주시더라.
줬어. 근데 만났는데 어땠어?
그게 응답 아니에요?
응답이에요. 근데 만났는데 또 별론 거야?
그니까. 아니, 만났는데 너무 막 가슴이 뛰고 좋은데 그 사람은 아예 그냥 표현 자체를 다 씹어버리고 난 아니야 밀어버리니까 마음이 근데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좋아하는 사람이 결국 떨어져 나가.
응. 아, 그러니까 또 마음이 그 나갔는데 그 사람이 그립지도 않지.
아니, 그리웠었죠.
아,
근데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다시 보잖아?
어.
그럼 내가 왜 그때 그 사람을 또 좋아했을까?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아, 그렇지. 그 예수 안 믿으면 내가 저기 사귀도 않고 결혼도 안 했다니까. 어우, 그냥 가정편을 다 하면서 막 성경책도 갖고 오고 내 앞에서 매일 왔다 갔다 하면서 저 이 똑같 주위에 맴을 돌고, 네?
그때 얘기했잖아요. 그때 많이 얘기했잖아요.
네, 하여간 주위를 맴돌았는데, 예, 미안해요.
레파토리가 아주 똑같아요. 아주 죽겠어 내가.
근데 또 그렇게 나한테 적극적으로 하다가 어느 날 편지를 매일 보내더니 편지도 안 보내고 내가 싫어한다 했더니 쳐다보지도 않는 거야. 그러니까 또 궁금한 거야, 내가.
반대로.
반대로 궁금해갖고, 아니 뭐야, 왜 나한테 오늘 편지도 안 보내고 왜 뭐 저래. 또 이러더라니까?
또 불쾌한 기억도 있다고 하셨고.
너무 들이대서 그러는 거잖아. 너무 들이대서 불쾌한 기억이 있는데 하여간 10번째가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어.
그래요? 근데
근데 우리 결혼했어, 우리 김학래 씨랑 나는. 결혼했다. 그렇게 들이댔는데.
제 의견은 아직 얘기를 잘 못했으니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꾸 본인 얘기만 하시면 길어집니다.
그래서 산말에 그래요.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얘기를 해야 됩니다.
직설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게 너무 상대방한테 불쾌하게 얘기를 하다 보면 상처를 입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좋은 표현과 부드러운 방식으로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고 난 이러이러한 사람이 정말 싫다 라든지 이런 표현들은 정확하게 해주셔야, 왜냐면 몰랐을 수도 있잖아요, 상대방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 좀 알려주시고
잠깐 이제 제가 정리 들어갑니다. 사연 보내주신 이 20대 후반 남성은 참 마음도 착하지만 참 너무 잘난 척한다. 야. 왜? 나한테 이렇게 호감 가진 여자 있다고 우리 자랑하는 거 뭐야? 진짜 이런 거 없는 사람도 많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배부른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 김 PD나 저나 일단은 만나서 대화하고 내가 정말 싫으면 이렇게 해서 싫어요.
표현을 해라.
근데 그 좋아질 수가 있어도 얘기하다 보면은 또 귀여운 부분도 있고 어떻게 잘 될 수도 있어.
네네. 맞아. 진짜 그럴 수 있어. 근데 남자는 하나만 진짜 라스트로 딱.
잘 되면 우리 연락해. 짜장면 줄게. <laughs>
아무튼 우리가 마무리를 또 이제 해야죠.
피디 이렇게 태어난 아들.
네.
마무리는 만나라.
만나라.
만나라. 만나.
마음껏 만나시고
차이나 린진으로 와. 짜장면 먹으면서 얘기하자. 자, 그게 최고야.
맨날 그 차이나 렌즈를. 아무튼 의사 표현 하시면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안녕.
감사해요. 안녕. 자, 이번에는 어떤 사연인가요?
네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친 패션. 제가 예민한 건가요?
아, 또 남자가 옷을 엄청 또 잘 입는가 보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자친구와 1년째 연애 중인 20대 중반 여성입니다. 저와 제 남자친구는 1년 전 대학 교양 시간에 같은 팀이 되어 조금씩 친해지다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남자친구는 처음부터 독특한 개성 넘치는 패션 스타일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깔끔하게 입기도 했지만 평상시에는 본인의 스타일을 고수했어요. 저도 어떻게 이런 패션을 하고 다니지?
오. <laughs>
라는 생각이 종종 들기도 했고 캠퍼스를 걷다 보면 많은 학생들이 제 남자친구를 쳐다보곤 했습니다. 개성 있는 패션 당연히 좋고 패션보단 그 사람을 사랑하기에 만나지만 같이 다닐 때 너무 과한 패션들이 저를 좀 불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점잖게 입는 장소에 가서 식사를 해도 휘황찬란한 옷과 액세서리, 거기다가 쇄골까지 내려오는 긴 머리까지.
와.
사람들의 시선이 저의 남자친구에게 집중이 되어 제가 가끔 불편해지더라고요.
오.
가끔은 무난한 스타일의 옷을 입었으면 하는데 제가 말을 해도 본인의 개성이라며 터치하지 말라고 합니다. 저의 남자친구 폼생폼사 스타일, 이거 저만 예민한 걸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사연입니다.
오. 이거 고민되지, 고민돼, 이런 것도. 왜냐면 이걸 락하는 친구들처럼 막 머리가 여기까지 쇄골까지 내려오고 막 여기다 막 하고, 야! 막 이러고 옷도 희한하게 입고 가면 일단 멋있게 입고 오면 또 괜찮은데 이상하게 입고 오면 창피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임미숙 씨, 저가 최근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엄마 나 네일 해볼까?
이상하더라고.
이게 뭐가 이상한지 모르겠어. 다 예약 잡아놨어요. 저 내일 가요. 내일 하러. 근데
그래, 내가 오죽하면은 윤희야, 제 저기 김 PD 뭐 혹시 남자 좋아하냐? 오죽하면 그랬어. 이걸 칠한다니까. 이렇게 부모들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버를 하게 돼 있다.
진짜 요즘에 남성들이 네일 아트를 하고 많이 하죠, 김 작가.
한다고? 봤어요, 윤희 씨? 봤어?
제가 본 건 없는데 인터넷으로는 많이 봤어요.
연예인들도 이홍기, 뭐 GD 다 하는데
그 연예인들은 연예인이니까. 아니, 노래에서 무대에서 하려고 하니까 하는 거고 일반인 아니냐고 이 사람은.
요즘에
네가 연예인이야? 네가 연예인이냐고.
일반인이 왜 못해요?
아, 일반인이 뭐하러 해?
당신 아들이 머리, 임미숙 씨 아들이 머리가 여기까지 왔었었는데.
당신이라니, 당신! 네. 머리가 그 예수인 줄 알았어. 난 예수님이라고 기도를 했다, 야.
아, 그러니까 그런,
<laughs> 속 엄청 새겼어. 속을 말도 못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해가 너무 가.
말도 못해. 이 호지평판을 많이 겪으니까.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아.
그래. 처음에 와서 여기 타투 해갖고 이거 아빠가 막 울고 무릎 꿇고 다시 하지 말라 그러지. 여기 예수님 얼굴 뒤에 있지 마.
아, 타투가 죄입니까 여러분?
머리 같은 거
타투 있어요 여러분들. 죄예요 이게. 제가
여기 머리도 막 이런 거 중학교 때 이런 거 했지 뭐 염색하지 마. 도대체가 이거 감당이 안 되는 거야. 막 어릴 때 그러니까.
연예인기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뭐 무슨 연예인이라고 다 그러나. 근데 그렇게 자기 성품이 누구 튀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무리 지금 이제 창피하고 뭐하고 해도 이 남자가 고치지 못해. 이렇게 독특한 사람은 그러니까 더 오히려 이 여자친구가 그 남자보다 더 이상하게 하고 다녀봐.
맞아, 못 고쳐. 솔직히 진짜 못 고쳐.
<laughs> 그러면 남자가 들어올지도 몰라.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런 스타일을 알았으면 존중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하게 하고 다녀.
이런 게 싫어. 만약에 싫고 좀 평범하게 입었으면 좋겠어. 그럼 좋게 얘기하면 또 입잖아요. 아니에요?
뭐 그럴 수 있어요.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몰라 나도. 그래서 옷이 이상한 거야 별 문제도 안 돼.
아무 문제도 안 돼.
이제 하도 막 이상한 걸 많이 입어서.
옷도 희한한 옷도 입고 막 신발도 막 이거 하나에 30kg짜리 신발도 신고 다니고. 아이고 무거워. 또 이거 엄청 무거워. 하나가 몇 킬로요? 부츠도 막 이제 2개짜리 신는 부츠를 왜 신고 다니는지 몰라.
아무튼 뭐 다 중요한 거는 2014년도에 와이드 팬츠를 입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다 지나가 유행은. 근데 젊을 때 한번 해봐.
그 당시에 잘 안 입었어, 와이드 팬츠를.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얘기했어. 너는 왜 검도 바지 입고 다니? 저게 저 패션이 다 이해가 되니? 지금 다 입고 다녀. 작년부터 아주 개성인 패션이 있을 수도 있고 앞서 나갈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알았으니까 만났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조금 더 이해해주면 안 될까? 이 사람을 사랑하면은 난 이해를 시켜주면 되잖아.
아니 여자한테만 이해하라 그러냐고. 그 남자도 이해를 해줘야지. 여자가 정말 싫다면 조금 줄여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걸 맞춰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맞춰야지.
그러니까 근데 일단 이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를 한다면 조금씩 더 좋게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 말이야 그렇게 쉽지. 말이야 쉬운데 남자도 좀 여자가 그렇다면 좀 조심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 그지?
그러니까 네네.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내면이 제일 중요해. 사실 근데 내면에서 나오는 게 또 겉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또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야.
조언이에요?
예, 조언이야. 나는 조언도 미리 들어가.
네.
왜냐면 <laughs> 사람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이 나의 모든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거는 그렇게 큰 고민 되지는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자기 취향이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얘기를 해서 이런 거는 잘 이렇게 방향을 잡아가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요. 김 PD 조언 들어가세요.
이 여성분의 입장에서도 너무 이해가 가고 공감이 가지만 남성분도 되게 입장이 공감이 갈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그 사람을 이해해 보려고 하고 조금 더 그런 개성들이 너무 뚜렷하다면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문제니까 그 상대방을 잘 바꿀 수 있는 대화의 기법이 중요합니다. 나 이거 별로야 보다는 자기도 이런 것도 어울리지만 되게 스탠다드한 것도 입으면 너무 더 멋있을 것 같다.
어휴, 말은 잘해.
아, 요러면은 얼마나 좋아.
아유, 아니 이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기 엄마가 자기를 이해해 주길 바란다니까. 본인이 엄마를 이해하려고를 안 하고 왜 엄마가 나를 이해하지 못해서 타투를 이해를 못하는가 이거 가지고 싸웠는데, 아니 이제 그런 것처럼.
타투가 왜 나와 거기서. 아무튼 이제 마무리 이제 하겠습니다.
어?
여기 사연 보내주신 분, 아, 오늘 또 너무 감사하고.
내가 예민한 건가요를 했는데 예민하지 않아. 아, 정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 남자가 이상하게 보여서 예민한 거라고 느끼지만 예민한 게 아니야. 그건 성격이야, 성품이야.
그쵸, 그쵸.
그냥 이해해줘. 그냥 이해해주고 이게 아무 문제 없어.
맞아. 이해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해가 해주는 게 아니라 하도 시달리다 보면 이해가 가. 그러니까는 시간 되면 다 이해가 돼.
아무튼
이 둘이 산만해갖고 얘기하다 보면은 내 이야기 뭔 말인지도 모르는데 하여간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얘기하는 게 행복해요.
뭔 말인지도 몰라요.
여러분 많이 사연 보내주세요.
그쵸. 정말 사소한 사연도 괜찮으니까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고민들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가 익명이다 보니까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열심히 또 이제 하겠습니다.
그럼.
엄마한테, <laughs> 친구한테 말 못할 비밀이 있다.
안 돼. 부부간에
그래서 준비한
고품격 고민 상담 토크쇼 말해봐요.
뭐든 말해봐요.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누구에게도 말 못했던 고민, 학래형과 미숙 언니가 들어드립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사연을 보내주시면 내 가족처럼 상담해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꼭이요.